안녕하십니까, 부산지점 이피디입니다. 오늘은 렉서스 이에스 육 세대 삼백 에이치 슈프림 차량을 안 사는 이유에 대해서 설명드리려고 합니다. 뭐 외관 보면은 큰 특이사항 없는데 화가 많은 친구인가 봐요. 지금 뚜껑이 열려 있어요. 어 근데 사실 이렇게 차에 타면은 이거를 볼 수가 없는데 이거를 왜 이렇게 만들어놨는지 모르겠네요. 페인트 낭비. 자, 일단 탑승하겠습니다. 시계가 달려 있습니다. 근데 사실 이, 이런 시계 볼 바에 그냥 이런 핸드폰 시계 보면 되겠죠. 인테리어 낭비. 아, 이 차 낭비가 좀 심한 차네요. 통풍 시트까지? 진짜 전기 낭비네요. 전기 낭비. 열선 시트 있고. 어, 여기 핸들에 보니까 말하는 버튼이 있어요. 이 버튼을 누르면은 이제 차가 말을 하나 봐요. 트랜스포머 뭐 그런 건가요? 트랜스포머 같은 차는 무섭기 때문에 이 차는 사지 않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내부 가죽 상태가 양호하네요. 이 정도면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. 낭비가 심한 차, 렉서스 이에스 육 세대 삼백 에이치 슈프림 차량, 저 대신 사실 분 아래 번호로 연락 주시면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.